다음 뉴스입니다. 미슐랭, 다들 한 번씩은 들어봤을 맛집의 상징인데요. 한 미슐랭 식당의 요리 실황이 유출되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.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보도에 오덕이 기자입니다.
도심에 위치한 한 미슐랭 식당. 토마토 수프를 조리하던 셰프 H씨가 뒤집개로 냄비조차 뒤집어버립니다.
국자로 섞으면 될까? 이걸로 하지. 섞으면서 삶으로. 아!
H씨는 조금 고민하더니 주저없이 쓰던 재료를 주워 담습니다.
아니야, 수습할 수 있어, 수습할 수 있어.
거기엔 땅에 떨어진 재료도 있었습니다.
토마토 하나 어디 갔지? 여기 있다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그러더니 아무렇지 않은 듯 요리를 다시 진행합니다.
아직 모른다.
이번엔 여분의 냄비가 필요한 상황?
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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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늘어난 거야? 나 크림 못 따노?
H씨는 잠깐 고민하더니 옆에 냄비를 잡습니다.
좋은 생각이 있어요. 감자 우리 바닥에서 주워서 쓰는 걸로 하자. 어쩔 수 없다.
H씨는 이 감자를 만능 감자라고 칭하며 다음날까지 알뜰하게 사용하였습니다. 이 밖에도 손님 뒷담,
아, 소금 더 넣어달래. 아! 그냥 먹어라, 얘들아. 그냥 먹어. 아니야, 먹으라고!
청소 안함,
뭐야, 끝이야? 청소는 스킬이지. 청소 같은 거 하지 않아. 돈. 기분 나빠. 기분 나쁘니까 안 살게요.
도마, 미구매 등의 모습들이 유출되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.
님들이 그럼 먹던가. 당신들이 먹던가. 이 요리만큼은 절대 먹어서 안 돼. 요리의 회강에. 위싱라이브 대표 똥. 아, 맞다. 가슴은 안 그려도 되지.
충격적인 요리 실황이 공개되었음에도 미슐랭 오성 셰프를 호소하는 H씨.
제가 미슐랭 오성 셰프로 거듭났다. 아, 여러분. 주 일 회 요리의 날을 해요, 그럼?
공포게임보다 더 공포 같은 요리를 계속하겠다고 선언하여 많은 오덕이들이 떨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위싱라이브의 오덕이 기자였습니다.